오늘은 네오리얼리즘 영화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73년 전 이탈리아 영화 자전거 도둑입니다. 네오리얼리즘의 레전드 영화로 불리는 명작이죠. 네오리얼리즘이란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포착하고자 하는 영화 운동의 하나입니다. 주로 2차 세계대전 전후 이탈리아에서 대중의 삶의 현장을 묘사하고 있죠. 이 영화의 배경 또한 1948년 이탈리아 로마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1945년에 끝났으니 전쟁 직후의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집니다. 감독 비토리오 데 시카는 이런 무질서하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인간의 희망과 절망이 뒤엉키는 현실을 매우 사실적으로 담아냈습니다. 인간의 희망과 절망을 변주해내는 고리가 자전거입니다. 1948년 당시 자전거는 더없이 중요한 생계수단이죠. 자전거를 잃고 필사적으로 찾는다는 설정. 지금의 젊은이들에겐 선뜻 이해되지 않겠지만 시대를 달리하더라도 전혀 억지스럽지 않습니다. 감독은 시대를 뛰어넘어 공감을 이끌어내는 탁월한 솜씨를 발휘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삶의 절박한 상황에서 인간은 어떤 것도 체면도 부끄러움도 심지어 목숨까지 겁니다. 희망이 그만큼 강렬하다는 것이죠. 오늘은 영화 자전거 도둑을 통해 감독이 인간의 희망과 절망을 어떻게 변주해냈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자전거 하면 누구나 추억이 떠오릅니다만 이 영화는 자전거로 인해 가슴 깊이 슬픔을 자아내게 만듭니다. 요즘은 자전거가 흔해서 자전거에 집착하지 않지요. 요즘은 삶에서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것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소중한 것 없이 살아가는지도 모르죠. 흔히 집착하지 말라, 버려라 합니다만 이 영화 속 주인공 안토니오 리치의 경우라면 그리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보다 더 실질적이고 중요한 무엇, 그런 현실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 현실 말입니다. 아내의 기대가 있고 아이의 꿈도 있습니다. 모두 희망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벌어야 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의 피폐한 로마 거리. 오랫동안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던 주인공 리치에게 일거리가 생겼습니다. 길거리에 포스터 붙이는 일입니다. 자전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죠. 자전거는 전당포에 맡기고 없습니다. 자전거를 찾아와야 하는데 돈도 맡길 것도 없습니다. 결국 아내 마리아는 마지막 혼수로 가져온 침대보를 맡기고 자전거를 찾아옵니다. 리치 가족은 온통 희망으로 가득합니다. 출근 전날의 표정은 의기양양해하는 아들 브루노의 모습이 잘 말해줍니다.
새벽같이 자전거 앞자리에 아들을 태우고 집을 나서는 리치의 얼굴도 행복감으로 가득합니다. 리치는 아들을 학교 앞에 내려주고 정해진 장소에 벽보 붙이는 일을 시작하지만 금세 자전거를 도둑맞습니다. 리치가 벽보를 붙이는 눈앞에서 자전거를 훔쳐간 것이죠. 뒤쫓아가 보지만 자전거를 따를 수는 없고 남은 것은 도둑의 뒷모습과 어렴풋한 인상착의뿐입니다. 여기서부터 영화는 또 다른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자전거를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이죠. 천신만고 끝에 찾은 일자리보다도 금방 눈앞에 있던 자전거를 찾는 행위 그 자체가 희망이 된 기막힌 희망을 이 영화는 끝까지 쫓습니다. 자전거를 찾아 나선 리치와 아들 브루노. 우여곡절 끝에 자전거 도둑으로 보이는 젊은이의 집을 찾아내지만 절망합니다. 젊은이는 자기네만큼이나 가난하고 간질한 자입니다. 이미 자전거를 팔아버려 확실한 물증마저 없죠. 더구나 이웃 주민들마저 젊은이를 두둔합니다. 경찰을 불러보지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쟁이를 찾지만 돈만 허비합니다. 생계를 위해서는 자전거를 포기할 수 없지요. 리치는 급기야 악에 바칩니다. 거리의 자전거를 오래 바라보는 리치. 사람들이 타고 있는 자전거가 모두 내 자전거처럼 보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리치는 자전거를 훔칠 생각을 합니다. 마침 자전거 한 대가 눈에 띕니다. 주위를 둘러보아도 주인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은 눈앞에서 도둑을 놓쳤습니다. 그러니 설령 주인이 나타난다 해도 자전거를 타고 달리면 그만일 것입니다. 결국 자전거를 훔쳐 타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들이 보는 앞에서. 그러나 속도를 내기도 전에 붙잡힙니다. 다른 사람은 되는데 나는 왜 안 되는가? 리치는 아들 브루노가 보는 앞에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온갖 멸시와 모욕을 받습니다. 다행히 자전거 주인의 선처로 경찰서 행을 면하고 아들과 집으로 향합니다. 영화는 주인공 리치가 극심한 가난 앞에서 전당포에 맡긴 자전거를 찾아 일을 나섰다가 금방 자전거를 잃고 결국 자전거를 훔치는 과정을 따를 뿐입니다. 영화는 지극히 있을 법한 삶의 단편을 소개할 뿐 어떤 상징조차 배제합니다. 아빠의 손을 잡고 앞서 걸어가는 아들 브루노. 그의 얼굴에도 눈물이 그렁그렁합니다만 절망이 읽히지 않습니다. 영화에서 리치의 불행은 해결되지 않지요. 그는 여전히 자전거가 없으며 따라서 벽보 붙이는 일도 할 수 없고 다른 일자리도 쉽게 찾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끊임없이 아들 브루노의 모습을 클로즈업합니다. 아들 브루노의 손을 잡고 허탈과 슬픔 가득한 얼굴로 걸어가는 리치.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이 모든 것을 잃은 빈손인 그들을 통해 감독은 무엇을 애써 전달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네오리얼리즘 영화의 문법이죠.
자전거 도둑에서 주인공은 실제 철공소 노동자 아버지와 신문팔이 소년을 캐스팅한 것입니다. 90분 동안 카메라는 단지 아버지와 아들의 오로지 자전거를 향한 발걸음을 천천히 따라갈 뿐입니다. 그러나 관객은 이제 자전거를 생각할 수 없는 리치와 브루노를 생각하게 됩니다. 자전거를 떠나 앞날에 대한 걱정이 가득할 한 사나이를 생각합니다. 그들의 얼굴엔 새강빛이 가득하고 빈손을 확인하는 것은 암담합니다. 영화는 끝까지 절망을 말하지 않습니다. 아빠의 손을 꼭 잡고 걸어가는 아들의 모습만 비출 뿐입니다. 이 영화를 보고 나면 뜻밖에도 다시 살아갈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끝까지 희망을 이야기하는 영화, 그래서 더 슬픈 영화, 자전거 도둑이었습니다.